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 저는 괴짜 요리사라고 하고요. 네, 이제 첫 영상인데 잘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리고 저는 제 이름이 괴짜 요리사인 이유는 그 제가 약간 이상한 요리를 <laughs> 많이 만들거든요. 근데 때로는 맛있기도 하고 맛없기도 해요. 예, 맛없기도 한데 저는 맛있을 때가 더 많아요. 네. 그리고 여러분이 신청하시는 요리들, 예, 그런 것 좀 만들 거고요. 네. 그리고 프라이팬이 고통받아요. 네, 고통받습니다. 아, 맞다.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요리를 또 하나 만들었거든요. 네, 그 라면 구이 설, 어, 설탕 라면 구이라고 제가 하나 만들었습니다. 네, 만들었어요. 만들었고, 그리고 그게 저도 아직 안 먹어봤습니다. 지금 저기 거실에 있거든요. 네, 거실에 있고요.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 어, 이제 이 영상을 그냥 이제 맛있는 거 만드시는 요리 전문가들이 이제 보시면은, 예, 아주 영광인 거죠. 아주 영광이고. 네, 이제부터 저도 아주 성장해 나갈 것이고, 이제 앞으로 열심히 하면서 나락가지 않게 하겠습니다.